유학이나 교환학생 준비하고 있어? 영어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을 거고 영어 말고 딱 하나 더 준비해야 한다면 나는 진짜 수영을 추천해. 막 인스타에서 본 적 있지 않아? 유럽 애들이 강에서 수영하면서 퇴근하거나 호수에서 튜브도 없이 둥둥 떠다니는 거. 근데 그게 진짜 유럽 일상이야. 놀러 갔는데 갑자기 저 섬까지 수영해서 가자 이런 거 실제로 있었어. 직접 가보니까 생각보다 수영할 일이 진짜 많아. 특히 민물 수영은 느낌이 달라서 수영장처럼 편하게 딛고 쉴 수도 없고 돌이 미끄럽거나 깊은 데도 많아서 출구 포인트까지 쭉 수영해야 할 때도 있었거든. 유럽 애들은 어릴 때부터 수영을 배워서 튜브 없이도 엄청 오래 잘 떠 있어. 암 튜브 끼면 애기 취급받기도 하고 뭔가 비웃기도 해서 민망한 분위기가 되더라고. 내가 독일에 있었을 때 어떤 커플이 수영하면서 섬까지 가면서 수다를 여유롭게 떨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나. 너무 평화롭고 부럽긴 했는데 나는 사실 좀 무서웠어. 수영을 오래 배웠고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도 있는데도 민물에서 맨몸으로 수영하는 건 또 다르더라고. 그래서 시간 여유가 좀 있다면 영어를 배우는 것만큼 나는 수영을 배우는 것도 진짜 추천해. 뭔가 막 엄청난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닌데 편하게 오래 떠 있을 수 있는 체력을 키우는 게 진짜 도움 되더라. 더 많은 꿀팁과 많은 정보들이 궁금하면 나를 팔로우하고 기다려줘.